난닝구 따라서 절대로 가금하시면 안됩니다. 7월달을 맞이해서 10만원씩 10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댓글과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자, 중간에 줄게. 에이, 진짜 거짓말 이거 중간에 줬다. 이거 못 치면 너는 끝이야.
왼쪽 밀었습니다.
아, 줬다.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요렇게 한 번씩 또 이제 시청자 상대로 할 때는 내가 또 잘하니까 이벤트 한 번씩 합니다.
안타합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지금은 투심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
<laughs> 무슨 드리고 무슨 드리고 무슨 드리고. 한솔아, 오랜만에 한 판 할래? 한솔이하고 한 판 붙어볼게. 아, 잘됐다. 내가 지면 여러분들 킥비 10장입니다. 내가 이기면 한솔이 탓하세요. 한솔이가 못하는 거니까. 이승엽 15년도 뽑았거든 얘들아. 다 15년도로 뽑았다. 카드 그거 내가 집에서 혼자 다 깠다. 다 까는데 3시간 걸리대. 한솔아 초대도 어디서 바람이 내한테 덤비노 이거 강한솔이. 내 때문에 우승했잖아 얘들아. 그거는 인정해야지.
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장인근 선수입니다. 2구 때립니다.
아이 딱!
2루수 아웃됩니다.
마로 당구 치러 왔나?
타석의 2번 타자 시즌 3할 1리 19개의 홈런.
당구 큐대 소리 나노 턱거리노 틱. 아하, 메롱메롱.
들어옵니다. 삼진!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치면 뭐하노?
2루 스키를 넘기는 안타가 됐습니다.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공 줄게 쳐봐라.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3루밖에 못 간다.
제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3루 홈에서 죽어보라. 홈 베이스 밟고 죽어라. 아우. <laughs> 자, 제대로 할게.
4타석에 2루타입니다. 시즌 2할 6푼 7리 8개의
요런 게 또 재밌잖아. 그죠? 투아웃에 2, 3루. 요런 게 또 여러분들 볼거리가 또 있네요. 가볍게 할게.
빠집니다. 원볼
뚜루룩.
스트라이크 하나로 들어왔.
까이! 투투!
5구째.
아!
아, 맞았어요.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아니, 서바람이 절로 안 던졌는데 이거 투수 미쳤네.
만루 찬스에서 타석의 6번 타자
아웃인데, 아씨. 그렇지!
떴어요.
딱! 당구 치러 왔나?
우익수 박한이가 이동합니다.
어? 하하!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최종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뭐라, 이 서바로! 저걸 잡는다. 와, 나 어이가 없네.
지금 굉장히
따! 아름다운 소리! 나바로가 주중간을 가릅니다.
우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
우중간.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삼진! 2루 주자가 3루로 가는데요.
나이스!
도루 성공.
작전 성공!
떴습니다. 우익수.
아,
우익수 잡았습니다. 2구는 변화구.
야, 방금 공 본 사람 예술 아이가.
볼카운트 1-1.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laughs>
초구 때렸습니다.
두 김상수.
유격수 3아웃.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투수 교체가 정민철이가 공이 너무 빠른데 레전드인데.
8회 말 정민철 선수입니다. 낮은 공 때립니다.
레전드 뭐 뭐하라고 뚜대로 맞는 거 처음 맞는 거 레전드고.
안타가 됩니다.
<laughs> 이승엽
지금
26개의 홈런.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빡! 툭 나가 3루까지
우측에 안타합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이 타격감 뭐야? 후후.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스윙.
타자의 스윙을 봤을 때는 빠른 공 하나 딱 그려놓고 있었던 것 같아요. 공이 꺾이기 전에 배트가 돌아버렸습니다.
됐다 됐다 1점 됐다 1점 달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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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발 한번 숫자 뚝뚝뚝뚝 됐어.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플라이.
타석의 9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4리 3개의 홈런.
정민철이 상대로 점순했습니다.
초구입니다.
레전드 투수. 뭐 <laughs>
공 위로 빠집니다. 그 사이 3루 주자는 홈으로. 센터 쪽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솔로포 진갑용.
솔로포
맞는 순간 100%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초구 때렸습니다.
했잖아 내가 얘들아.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그
1루에서 아웃. 경기 종료.
한솔아 게임이 안 되노? 다시 한 번 더 하자.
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클로이드 선수입니다.
빠따가 많이 지금 밀리고 있는 우리 또 강한솔 선수 중심을 못 잡고 있어요 지금. 빠따만 흔들흔들거리고.
1-2의 카운트.
자, 틱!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자, 당구 소리 납니다. 당구 소리. 3쿠션 치러 왔나요?
1루에서 아웃.
정민철이 자가 가지고 있는 투수는 레전드 투수다. 당구 소리 한번 더 들을게요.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틱!
3구 때립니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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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맑은 소리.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전부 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지금은
몸에 맞았습니다.
자가 게임을 저래 못합니다.
타석의 2번 타자
뛰라! 아, 나
바짝 붙이려고 했는데 조금
툭 갖다 맞춥니다.
이게 진짜 게임 잘하는 거지. 뛰라!
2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1점. 나이스. 됐어. 아, 게임이 안 된다. 그냥 게임이 안 돼, 얘들아. 마지막 마무리 한 번만 하고 그냥 집에 갈게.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계속 기다린다고 될 일이 아니다, 이 사람아, 지금.
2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기다린다고 될 일 아니야. 스윙?
잘 참아내면서 3볼 1 스트라이크.
참는다고 뭐 되는 게 아니죠.
3-1의 카운트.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했잖아.
우익수 박한이가 이동합니다.
아웃. 2루 못 뛰지.
아웃! 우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그렇지.
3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3루 못 가.
원볼 투 스트라이크.
뭐하노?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그냥 죽여버릴라.
투아웃에 주자는 1, 2루.
<laughs> 수바람이 어제 살짝 살짝 뭐, 잘못 던졌다. 아, 시간 놓쳤다. 시간 좆됐다.
4구 타격.
시간 놓쳤다, 시간. 아, 씨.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방금 내가 잘못 던졌다니까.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아, 씨. 빠따 흔들흔들 거리는데 빠따 들고 그대로 이제 들어갈 것 같네요.
높게 뜹니다.
보십시오.
좌익수 갑니다. 구자욱이 잡았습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에 이승엽 선수입니다.
첫 보면 이렇던데.
시즌 3할 3푼 1리 26개의 홈런 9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충대충 합니까? 레전드 투수 상대로 이렇게 하는데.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
좀 한 소리 좀 혼내라 얘들아. 게임을 잘하는 게 없다.
투런 홈런 이승엽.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이제 내가 이긴 것 같으니까 막 칠게요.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시청자하고 한판 해볼까? 3전 전승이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랑 한번 해볼게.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나름 스트를 안 쳐, 얘들아.
본인 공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리저리 빼지도 않죠.
알아? 근데 중요한 건 그래도 진다는 거야.
센터 쪽 갑니다.
아웃이지.
아웃! 중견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까지.
야, 진짜 마지막 기회다. 너 이거 때려도 동점밖에 안 돼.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자, 공 줄게. 잘 써봐라.
초구 보겠습니다. 스윙 160km.
아하하! 저도 못 쳐요.
2구는 볼, 볼카운트 1-1. 4구를 때립니다. 우익수
잡아라, 띠가 잡아라. 아, 그렇지. 달리기 선수 아이가.
아웃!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멋지게 홈런으로 역전해 버렸습니다. 난닝구 실력. 한솔아, 연습해라. 너 맞아? 26분 전 꼬기. 됐지? 이기면 킵해줄게. 야, 흰수염 하얀 턱으로 개명했다고? 진짜가?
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진짜가? 아이가? 아이씨, 뭐 뭐라고. 빨리 놀라라. 꼬기야, 경기 시작 놀라라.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어, 양이지. 너 삼성이네.
선두 타자입니다. 양의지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한 소리보다 더 못할 것 같은데.
2구를 때립니다.
<laughs> 아, 이거 당구 잘 친다.
1루수 잡았습니다.
어?
1루에서 아웃. 이승엽 선수입니다.
너 왜 하자고 했냐?
시즌 3할 2푼 3리 47개의 홈런.
카드 좋은데? 이승엽에다가. 이길 줄 알았어? 막상 내랑 게임 붙어보면 틀립니다. 여러분. 달라요. 박살납니다.
초구의 스윙.
당구장에 또 새로운 손님 오셨네요. 3 쿠션 치러 왔나?
2구는 변화구.
<laughs>
1-2에서 스윙 삼진.
지금은 빠른 볼 타이밍에서 확실하게 하나를 노려봤는데 쉽진 않았습니다.
야, 너 막상 내랑 붙으면 다르다니까. 내 켰잖아. 공도 못 건드리고 너 끝날 수 있다. 공 못 건드리고.
타석에는 장효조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괜히 내가 야구대회 우승했겠네.
2구 맞겠습니다.
다 젊은 애들하고 붙었는데.
2구
자자, 요 줄게, 요 줄게, 요 줄게. 자, 때려라.
3구 맞겠습니다.
센터 좋다. 때려라. 빠따 강하게 잡아라. 뭐로 이거?
3구 바운드 스트라이크 1-2.
마! 뭐 빠따 흔들러 왔나 그냥?
지금은 묵직한 공이 한복판으로 들어옵니다.
흔들다 들어가겠대 이거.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3구 헛스윙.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이런 공에 배트를 휘두르면 타자 본인에게 가장 화날 것 같은데요.
다음 타자는 박석민 선수입니다.
화난다.
26개의 홈런 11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루까지만 가라.
안타입니다.
3루 가지 말고 2루까지만 가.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응?
타자 주자 1루에서 세이프. 초구 갑니다.
태태인 선수. 태태인 선수입니다. 아!
유격수 땅볼. 유격수 1루로 송구. 아웃. 3아웃.
위기를 또 넘깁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야는 타격감이 없어.
21개의 홈런 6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격 자체를 못하더라고.
잡아당긴 타구.
<laughs>
왼쪽 갑니다.
가면 만원 아웃? 아이가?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알았다. 병살 줄게. 병살 기다리라.
시즌 3할 1푼 3리 20개의 홈런 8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임창용 선수입니다.
이거 때려봐라. 틱 끓일 기다.
초구입니다.
틱 끓일 거야 소리가.
주자 뜁니다.
왜 뗐노?
1루에서 아웃!
뭐하는 거고 야야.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자, 중간에 줄게.
주자는 없습니다.
에이!
3구 맞겠습니다.
자라 진짜 거짓말 이거 중간에 줬다. 이거 못 치면 너는 끝이다.
왼쪽 밀었습니다.
아, 줬다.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요렇게 한 번씩 또 이제 시청자 상대로 할 때는 내가 또 잘하니까 이벤트 한 번씩 합니다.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지금은 투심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
<laughs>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뭔 자꾸 투수를 막 오승환이 왜 또.
좋지 않아요.
삼성의 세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 2루수 땅볼입니다. 2루수 잡았고요. 1루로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다음에 시청자하고 좀 많이 할게, 얘들아.
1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아니, 오늘 요 마지막이라니까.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원래 저 원피스 하려고 했는데 원피스가 짝퉁이라가.
이번엔 왼쪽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오늘 경기 이렇게 이렇게 끝이 납니다.
마무리!
홈런 구자욱!
홈런! 4전 4승으로 깔끔하게 무패로 오늘도 끝나네요, 여러분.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방 한 방이 대단한 거지. 무슨 일이고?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 방 줘볼라.